십육 강 오 번. When it comes to social activities, such as whom to date and what clubs to join, they are more likely to discuss them with peers까지. 일단 단어부터 봅시다. 여기서는 할 수 있는 단어들이 몇 개 없네. 뭐 they 정도나 있을까? 근데 이 they가 누구를 받는지는 정확히 지금 안, 첫 문장이 다 안 나왔으니까 이제 이것도 하나의 신호가 될 거고. 근데 뭐 them도 일종의 신호가 되겠지, 대명사니까. 어, 지시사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 근데 사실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 요게 바로 그 역할을 하게 되지. 실제로는. 근데 여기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모른다 치고. 일단 when it comes to 뭐뭇에 관하여 라는 뜻인데 아 이걸 이 단어를 한 번에 정리를 해봅시다. 밑에 concerning이 나오기 때문에 뭐뭇에 관하여, 뭐뭇에 대하여라는 뜻. 물론 of, about, on 같은 over 같은 전치사들이 있는데 그거 빼고 when it comes to 이게 절의 형태지. When it comes to. 물론 과거면 when it came to, comes to. 뭐뭇에 관하여. 또 앞에 나왔던 concerning. 어, 이것도 약간 옛날에 다 분사구문이었던 게 전치사가 된 거지. Concerning. 또 regarding이라는 단어 있어. Regarding. Regard A as B 할 때 A를 B라고 생각하다 할 때 regarding. 또 with reference to라는 것도 있고 with regard, with regarding에서 온 말 regard to 이게 다 뭐뭇에 관하여라는 어, 전치사 형태의 말들이지. 전치사 취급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다음에 뭐뭇에 관하여 사회적인 활동이란 뜻이고 such as 요거를 미리 좀 설명을 해야 되겠는데 아마 요것 때문에 지금 어, 요 부분 때문에 미리 좀 설명을 할 텐데 WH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는 거지 이게. 어, WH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어, 좀 설명을 합시다. WH 의문사들, 물론 여기는 whether도 포함이야 사실은. 어, whether도 포함인데 보통 if하고 같기 때문에 잘 넣진 않는데 WH 의문사라고 해서 몇 가지가 있다? 일곱 가지가 있다. Whether 빼고 일단은 whether 빼고 일곱 가지 뭐 있었지? What, who, which, who가 있고 네 번째가 where, 다섯 번째가 when, 여섯 번째가 how, 일곱 번째가 why 정도가 있죠. 그래서 이걸 더블유에이치가 다 들어갔다고 해서 WH 의문사. 그런데 뭐라라 그랬어? 얘들은 명사나 아 대명사나 혹은 형용사가 품사가 있고 얘들은 부사로 취급하라고 그랬지. 어. 이건 뭐 예전에 했던 거니까 간접 의문문이나 이런 거 의문사 할 때, 의문문 할 때 음, 어쨌든지 간에 관계대명 아 관계대명사란다. 아무튼 요 의문사들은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보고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들은 그냥 부사니까 앞에서 해석하는 뒤에서 해석하는 상관이 없는데 요 세 가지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보고 해석해야 된다. 이거부터 알아, 알아두시고 WH, 그래서 WH 의문사 whether, 이때는 whether는 포함이야. 어, whether 포함이고 to 부정사 형태면 무조건 이거 어디에 쓴다? SOC, 즉 명사처럼 사용한다. to 부정사에. 어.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근데 아, 원리를 좀 설명을 해야 되지? 이걸 예를 들면 이거야. I don't know 어, who도 되고 whom도 되지. Whom I should, 아, 일단 trust로 할까? Should trust 까지 해봅시다. 이거는 간접 의문이지. 어. 나는 모른다. 목적어 필요하지. 뭐뭇을 모른다. 그럴 때 왜 아까 품사가 필요해서 여기에 목적어지. 어, 나, 내가 믿어야 할 이 말이지. 어. 저 WH 의문사 플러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일단 주어가 같아야 돼. 그래서 주어는 앞에 똑같으니까 지워버리고 should도 그냥 알아서 해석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지. 어, 뭐뭐 해야 한다. trust의 목적어. 그래서 내가 누구를 믿어야 할지를 모른다. 요 말에서 결국 여기다 뭐만 남은 거다. 그래서 다 지워버리고 whom 혹은 who to trust 이렇게만 남은 거지. 그래서 요거 해석할 때는 WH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해석할 때는 반드시 뭘 넣어줘야 된다. 뭐뭐 해야 이 말을 꼭 넣어줘야 돼. 웬만하면. 그럼 가끔 안 될 때도 있긴 하는데 아무튼 거의 이렇게 생략된 거기 때문에. 됐지? 어. 그런데 그럼 봅시다. 이 뒤에 있는 단어를 trust를 뭘로 빼야 된다? 예를 들면 whom I should, 아까 쓰려고 했던 depend on으로 갑시다. Depend on 하면 지울 때 뭐만 남겠어? 이렇게 지우고 whom to depend on 이렇게 남겠지. Whom to depend on 이런 식으로, 즉 on의 목적어지 전치사 혹은 depend on의 목적어지. 이런 식으로 남겠지. 이해되셨죠? 어, 이해되셨을 거고 이게 이해가 되셨다면 다른 걸 한번 해봅시다. 즉 on을 저기서 빼면 안 된다는 거지. 어, 왜냐하면은 뒤에 whom이라 whom이 뒤에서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누구의 자리를 차지해야 돼? On의 자리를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on 뒤에 목적어로서의 자리를 차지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러면 뭘 들어볼까? 어, 아, 예를 들면 whom I go 이 문장이 맞나? 아, who로 할까 일단? 어, who I go 틀렸지. 아까 who는 반드시 자리를 차지한다 했으니까 이게 자동사라서 안 되잖아. 내가 가는 뭐가 있어야 돼? 누구누구와 아, should 빠졌네. 즉 with가 있어야 돼. 어, 나는 모른다. 내가 누구와 함께 가야 할지를 이렇게 해서 되는 거지. 그럼 이것도 지우고 나면 뭐가 남아? Who도 되고 whom도 되고 이렇게 지우고 to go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지. 반드시 뭐 있어야 돼? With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의문사의 자리이기 때문이야. 음. 됐지? 누구와 함께 가야 할지를 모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이해했지? 어. 요 얘기를 한 이유가 있어 보면.
일단 가봅시다. 음. 이건 데이트는 타동사로 뭐뭐와 뭐 저기 데이트하다야. 그냥 말 그대로 데이트하다. 이거 사실 date with라고 써도 상관없어. 어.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어느 자리라는 건 이게 목적어 자리라는 거지. 그 다음에 똑같아. 간접 의문사기 때문에 의문사와 의문문, 이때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지, what이. 어. 이게 떨어지면 안 되고 이 자체를 그냥 의문사 취급한다 그랬지. 어. 그러면 이 자체가 어디야? 여기에 어느 클럽에 가입해야 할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they are 뭐 be likely to 부정사 맨날 나오는 어, 뭐뭐 할 것 같다. 그 다음에 discuss는 타동사를 뭐뭐를 토론하다, 어, 의논하다. with 아 them with peers. 여기까지 한번 해봅시다. When it comes to 사회적인 활동에 관해서, 아, 이거 사회적인보다는 사교적인이 맞겠다. 왜냐하면 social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가 있어. 이게 사회의라는 단어가 있고 이게 societal이지. 똑같은 단어 societal. 이게 사교적인이라는 단어가 있어. 사교적인. 어, 여기선 두 번째 뜻이 맞겠다. 사교적인. 사교적 활동에 관해서 such as 뭐와 같은, 예를 들어 때 쓰는 말이지. 누구와 데이트할지 whom의 자리가 여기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이겠지. 어느 클럽에 가입해야 될지와 같은 사교적인 활동에 관하여 그들은 어, 더 토론할 것 같다. 그것들을. 이 그것들이라는 게 뭐겠어? 이 사교적인 활동이겠지. 누구와? 여기서 또래라고 해서 peer는 원래 동등한 사람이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그냥 또래라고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또래들과 함께. 됐지? 이제 이 문장 갖고 하는 거지. The divergence 혹은 divergence 둘 다 다, 다 돼. The divergence between parental, parental and peer values does not necessarily lead to hostile confrontation between parents and teenagers. Diverge라는 단어를 봅시다. Diverge. 동사가 diverge인데 보통 자동사로 많이 쓰지. 갈라지다. 한자로 쓰면 분기하다라고 그러지. 분기, 갈라지는 거. 그런데 의견이 주어인 경우면 의견이 갈라지다라는 말은 뭐니? 의견 차이가 있다 이런 뜻이지. 어. 그래서 이게 명사로 쓰면 분기라는 명사, 즉 갈라짐이라는 명사도 있지만 의견의 어떤 차이라는 뜻도 있어. 여기서 그냥 의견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두 번째 뜻 차이. 아이고. The divergence between 누구와 between A and B, A, B 사이에 parental은 게 parents의 형용사지. Parental, 어, parental peer values 어, does not necessarily 어, 부분 부정 나왔네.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Lead to 맨날 했던 거 뭐뭇을 불러일으키다, 뭐뭐로 이어지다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다 그랬지. 뭐뭇을 불러일으키다, 뭐뭇을 일으키다. Hostile은 적대적인이라는 형용사고 적대적인. Confrontation 누구요? Confront A with B 할 때 A와 B를 직면시키다, 대면시키다 할 때 그 confront의 명사지. 어, 직면, 대면.
Teenager는 뭔지 알 거고 십 대. 첫 번째 줄 해석해 봅시다. 의견 차이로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 사이에 부모의, 여기 가치가 빠진 거지. 어, 부모들의 가치와 또, 또래들의 가치 사이의 의견 차이, 즉 차이가 반드시 뭐야? 뭐를 일으키지는 않는다. 적대적인 대면을 일으키지는 않는다. 누구 사이에? 부모와 teenager 사이에 적대적인 대면을 불러일으키지는 않는다. 혹은 적대적인 대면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반드시 그러한 것은 아니다. 부분 부정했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들은 어떤 의견 차이가 있을 때 그것이 반드시 적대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In fact, most youngsters are just as friendly with parents as with peers까지. 아, 젊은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지금 첫 번째에서 젊은이라는 단어가 안 나, 아, 여기서 나오지 이제? youngster라는 단어가 있고 youngster. 얘들은 복수형이 있어 이렇게. 어, youngsters 밑에 youth라는 단어가 나올 거야. 어, 얘도 복수형 있어. youth. 그 다음 뭐 있냐? 아, 그 다음에 young이라는 형용사, 어, 어린이라는 그 young이라는 형용사도 있는데 얘는 집합명사라서 복수형이나 앞에 저기 a 같은 거 붙이면 안 됩니다. 어, 집합명사 아무튼 젊은이라는 뜻. 그 다음 youngsters 젊은이들은 아 just friendly. 이거 as as 구문이지. 어, as as. 맨날 얘기하지만 as as 구문 이렇게 해봐야 이거 나중에 뭐 해석은 되는지 모르지만 쓸 수가 없게 된다. 어. 이건 단순히 앞에 있는 부사 as와 뒤에 있는 접속사야. 이거 접속사 as가 호응 관계를 마치 so that 구문과 똑같은 거야. 어. so라는 부사와 that이라는 부사, 부사절 접속사가 호응 관계를 이뤄서 너무 뭐뭐하여 그 결과 뭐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는 것처럼 as도 똑같이 앞에 있는 부사 as와 뒤에 있는 접속사 as가 우연히 같아진 것 뿐이지. 어, 요거는 뭐 그만큼 정도로 해석하면 될 거고 요거는 뭐뭐만큼 호응 관계를 이룬다. 예를 들면 그녀는 나만큼 예쁘다 할 때 she is as beautiful. 우리말로 그냥 해볼까? 그녀는 나만큼 예쁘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she is beautiful as I am beautiful. 그래서 뭐가 보통 많이 생각해? 어, 비동사랑 is니까 생략하고 I만 남지 이렇게. 어. as나 than 같은 접속사들은 비교급 than은 뒤에 생략되는 것이 많다. 보통 그것들을 보려면 어디를 보면 돼? 앞문장을 보면 된다. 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지. as를 안 넣는데 얘들은 이렇게 생각해. 그냥 얘들은 나만큼 그만큼 예쁘다. 항상 앞에 뭘 넣어준다? 그만큼이란 단어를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라고. 어. 이걸 동등 비교라고 하지. 그러니까 즉 뒤에 나온 얘와 얘가 동등한 입장이다. 자질이 같다. 자질이 비슷하다라는 소리지. 그래서 항상 이렇게 as다하고 as가 저기 한다는 거. 그래서 조심할 것은 뭐다? 이건 부사라는 걸 명심해야 돼. 이게 무슨 대단한 역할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as as 구문 이렇게 안다고 해서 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그녀는 그만큼 예쁘다. 누구만큼? 내가 예쁜 것만큼에서 예쁘다란 말 빼고 나만큼만 남은 거지. 어.
됐지? She is as beautiful. 다음 with peers. 됐지? 그럼 in fact 사실 대부분의 애들은, 젊은이들은 단지, 그러니까 뭐야 이거, 단지 그만큼 친근하다. 누구와? 부모들과. 이, 이 소리잖아 그냥. 어, 친근하다 부모들과 누구만큼. with가 연결하는 게 이거겠지. 그러니까 앞 문장이 다 빠졌다는 소리지. 뭐가 빠졌어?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are friendly, 요 말이 빠진 거지. 어, friendly with peers. 그 동료들과 친한 것만큼 이 말이지. 요거 좀 그냥 숙어로 외워. Be friendly with까지 뭐뭐와 친하다 혹은 뭐뭐와 친하게 지내다라는 단어로 그냥 한 번에 외워버려. 음. 됐지? 그 다음 이 번 They simply engaged in different types of activities, work and task activities with parents, play and recreation with peers. 단지란 뜻이지. engage는 어디에 대해 참여하다. 이때 they는 아까 했던 youngster를 받겠지? 어. 이건 a type of에서 말이지. A type of, a sort of, a kind of에서 말. 다른 종류의 활동. 이게 뭐야? 일과 임무의 활동. 이런 뜻이지. 어. 부모들과 play and recreation은 얘들과. 봅시다. 그럼 그들은 단지 참여한다. 어디에? 다른 종류의 활동들에. Work and task activity, 즉 일과 이건 뭐 저기 학업 같은 거겠지. 응. 그다음에 임무와 관련된 활동은 누구와? 부모들과. 그다음에 놀이와 recreation은 오락 정도 하면 되겠지. 오락. <coughs> 놀이와 오락은 누구와 함께? 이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참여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딱 눈치를 채야 돼. 아, 이거 뭐가 될 수 있다? 비교 대조가 될 수 있다는 거. 즉 누구와? 어딨니? 어, 부모님과 그 다음에 peer와. 이 생각을 하고 내려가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지. 어, 그러면 실제로 밑에 가면 이제 그렇게 변해지지. 삼 번 봅시다. Concerning financial, educational, career, and other serious matters such as what to spend money on and what occupation to choose. Youths are inclined to seek advice from parents. Concerning 아까 했지. 뭐뭐에 관하여. Financial은 재정적인이라는 뜻이고 education은 교육적인, 커리어는 직업이라는 뜻이지. 어. 다른 심각한 문제. 그러니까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serious 사 번에서 다 누굴 꾸며? Matter를 꾸미는 거지 지금. 재정적인 문제, 교육적인 문제, 직업적인 문제, 그리고 다른 심각한 문제들에 관하여. Such as. 아, 지금 이걸 설명하려고 그랬어. 어. 원래 우리가 spend는 보통 spend 시간 돈이 오고 ing 이런 형태로 많이 쓰지. 그런데 이게 뒤에 spend 다음에 시간 돈 다음에 명사가 오면 on을 써. 좀 특이한 경우지. 어, on 명사. 어, 이렇게. 그래서 시간 돈을 여기 여기에 쓰다. 그럼 봐봐. 아까 what의 자리를 차지한다 그랬지? 어. 이거 이제 좀 이따가 이제 해석할 때 다시 설명할게. 아무튼 그거 spend 시간 돈 on 이걸 명심하고 명사 올 때는 반드시 on을 쓴다. 다음에 what occupation to choose. Youths are be inclined to 부정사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숙어. 제일 대표적인 게 tend to 부정사지. Tend to 부정사. 또 이거 have a tendency to 부정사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쓰던 be apt 부정사, 그 다음에 be prone to 부정사, 그 다음에 be inclined to 부정사라고 앞에서 몇 번 했던 거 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지. 어. 그 다음 seek은 타동사를 쓰면 뭐뭇을 찾다, 충고를 여기까지 봅시다. 뭐에 관해서? 재정적이고 교육적이고 직업적이고 그 다음에 심각한 문제들에 관해서. 뭐와 같은? 봐봐. Spend 시간 돈. 봐. What 자리가 어디다? 바로 on의 목적어다. 어. 돈을 어디에 무엇에 쓸, 써야 하는지와 같은, 이렇게 해석되는 거지. 그러니까 on이 반드시 있어야 돼. 그리고 어떤 직업, 역시 이게 수식하는 형용사가 떨어지면 안 되고, 어떤 직업을, 이게 목적어지, 선택해야 할지와 같은. Occupation 직업이라는 뜻이고, 그러한 이런 문제들에 관해서 젊은이들은 be inclined to seek 찾는 경향이 있다. 뭐를? 충고를. 누구로부터? 부모로부터. 아, 이런 문제들은 부모하고 한다. 그게 아까 했던 뭐야? Work, task, activity를 얘기하는 거지. 그런 데서는 부모와 함께. 그 다음 봅시다. This reflect the great importance placed by 어, peer 얘기 나오네. 뭐니 그러면 이거지. 어. 이런 사교적인 활동들에 관해서는 누구와 데이트하고 어느 클럽에 가야 할지는, 그러니까 딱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사실은 얘들에 의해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이 자체의 말에 의해서 연결되는 거지 그냥. 어. 이런 것에 관해서는 답이 사 번이지. 그러니까 이런 것에 관해서는 친구들과 보통 결정한다. 그 다음에 일단 지우고 음. This reflects the great importance placed by the peer group on other directed behavior, looking to others for approval and support as opposed to reliance on personal beliefs and traditional values. 봅시다. 이것은, 이것이 뭐겠어? 이렇게 친구들하고 의논한다는 것은 반영한다. Reflect란다는 먼저 reflect는 반사하다, 무엇을 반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무엇을 반영하다라는 뜻도 있고 이게 사실은 성찰하다라는 뜻도 있지. 어, 성찰하다. 그래서 반사하다라는 뜻이고 대단한 중요성을 반사한다. Place 항상 얘기하지만 놓다라는 뜻이지. 놓여진 이런 뜻이고 여기서는 누구에서? 또래 그룹에 의해서. 이거는 그냥 전문 용어니까 이때 direct라는 단어가 direct A at B, A to B, A toward B에서 뭐 A를 B로 향하게 하다라는 동사가 있어. 어디 어디로 향하게 하다. 그래서 이건 전문 용어니까 그냥 그대로 적어두면 되겠다. 타인 지향성 행동이라고 그래. 이걸 타인 지향성 행동. 이런 거 나왔을 때 겁먹지 말고 반드시 뒤에 뭐가 있다. 이런 거 나오면 설명이 있다. 어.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컴마가 바로 동격이다. 즉, 이 부분이 지금 설명하는 거다. look to 부정사야. look to 부정사. 아, 아 look to 부정사가 아니라 이거는 뭐뭐하기를 열망하다라는 뜻이고 뭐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단어 있었지? depend on이라는 단어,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의지하다라는 단어. 뭐 있었어? depend on. 이거 저번에 다 했던 거. rest on, rely on, lean, 아, 아, L E A N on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to 계열 있었지? turn to. 어디로 돌아서라는 뜻도 있지만 turn to, resort, 그 리조트 할 때 그 리조트, 그 휴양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했던 게 look to였지. 어, 이거야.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어. 됐지? look to others approve는 승인이란 뜻이고 그 다음 support는 지지. 이것도 as opposed도 한번 나왔었지? 뭐뭇이 아닌 혹은 뭐뭇이 아니라 이런 뜻인데 이게 원래 뜻은 뭐니? 뭐뭐와 대조적으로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reliance는 아까는 rely 어, 의존이 의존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뒤에 on이 오겠지? 뭐뭇에 대한 의존. beliefs, traditional 가치. 그 다음 해봅시다. 이것은 반영한다. 아주 중, 거대한, 아, 대단한 중요성을 반영한다. 놓여진 누구에서? 또래 그룹에 의해서 놓여진 대단한 중요성이야. 중요성 다음에 항상 뭐뭇에 관한 중요성 해갖고 이렇게 와. 타인 지향성 행동에 대한 대단한 중요성을 반영한다. 이것이 뭐가? 앞의 내용이. 됐지? 근데 그 지향성, 타인 지향성 행동이라는 것은 의지하는 것이야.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뭐를 위해서? 승인과 지지를 위해서. 뭐가 아니라? 의존이 아니라. 개인적인 믿음과 전통적인 가치에 대한 의존이 아니라, 즉 전통적인 가치라는 건 기존에 믿어왔던 것, 또 이건 나의 주관적인 가치의 의존이 아니라 타인 승인과 지지를 위해서 타인들에게 의존하는 것을 뭐라고 불렀다? Other directed behavior라고 하는 거지. 친구들 같이 일했던 무리들이 있으면, 친구 친한 친구들 무리가 있으면 그거 생각하면 될 거야. 이 안에서 어떤 걸 하게 돼? 자기 의견보다는 아무래도 무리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서의 어떤 공통된 가치에 순응하게 되지. 어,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 그러니까 요 밑 내용은 계속 무슨 얘기를 하고 있다? 또래 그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부분이 다 지금 또래 그룹에 대한 얘기, 아래가 전부 다. 어. 그 다음 peer groups in effect demand conformity at the expense of independence and individuality. Peer group들은 이라고 했고 in effect는 in fact하고 같은 말. In fact 사실 이런 뜻이지. 이게 사실 effectively라고 부사로 써도 돼. effectively라고 써도 이게 효과적으로 한 단어도 있지만 이게 사실 이런 단어가 있고 demand는 타동사로 무엇을 요구하다. conform이라는 단어를 봅시다. conform이 동사야. conform.
A to B 이렇게 써. 어. A를 B에 맞추다 이런 뜻이야. 근데 이게 맞추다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지. 하나는 맞추다라는 게 A를 B에 일치시키다라는 맞추다도 있고 두 번째는 순응시키다라는 맞추다도 있어. 어. 이것은 두 번째 뜻 순응시키다. A를 B에 맞추다. 즉 순응시키다. 그래서 순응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at the expense of는 집안 똑같은 말이 at the cost of. 비용이라는 뜻이지, expense도. 그래서 뭐뭇을 희생하여 이런 뜻이지. 희생하여. 자, 독립, 자주 이런 뜻이고 그다음에 이 개성이라는 뜻이지. 어, 그러면 다시 사실 peer group들은 요구한다. 순응을 요구해. 뭐를 희생하여? 독립성과 개성을 희생하여. 즉 자기 자신의 어떤 정체성을 좀 희생하여 조직, 즉 그룹의 순응을 요구한다는 뜻이겠지. 친구들 무리 생각하면 돼. 조금이라도 그 뭐 하면은 싫어하잖아. 어. 거기까지 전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다시 보면 순서는 맞췄으니까. <coughs> 그러니까 첫 번째 내용 보면 어떻게 돼? 부모님과 어떤 그룹 사이에 그냥 벌써 이미 나왔지. 그러니까 일단 미리 좀 치고 갈까? 일단 다 읽었으니까. 봐봐. Parental하고 벌써 여기서 갈라진 거지. Peer 가치가. 그 다음 또 어디 있니? 그 다음 most youngsters parents with 어 여기, 여기 두 번째 여기서 결정적이었지. 어, 이것과 이거지. 어. 그 다음 engage in different types of 보면 다 이렇게 부모님과 하는 게 있고 애들과 하는 게 있고 뭐 이런 뜻이었지. 그 다음 with peers 이렇게 비교대조되는 말들이 계속 나오지. 어. 이게 결국은 뭐 요 얘기 밑에도 다 그런 얘기고 such as 어. 이거 할 때는 부모님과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peer group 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도 peer, peer group이나 peer나 그 다음 peer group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는 다 peer group에 대한 얘기. 어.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의견 차이야. 어. 누구와 누구 사이에 부모님과 그 또래 그룹의 또래의 가치 사이의 어떤 차이는 반드시 뭘 이끈다? 이렇게 적대적인 대면으로 이끄는 것은 아니다. 뭐 이런 사이에. 그 다음에 사실 대부분의 젊은 애들은 아 just 그만큼 뭐하다? 다정하다. 누구와? 아, 친하다. 부모님과 뭐만큼 이거고 됐지? 그들은 youngster겠지? 단지 참여한다. 다른 종류의 활동에. 그래서 이런 활동들은 부모와 이런 활동들은 또래 그룹과. 뭐에 관련해서? 이런 문제들에 관련해서는 누구 한다 그랬어? 아, 이 사람들과 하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사 번이지? 이런 활동들, 즉 사교적인 활동에 대해서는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어, with 이 사람들과 하는 경향이 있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빨간색이네. 그렇지? 어. 그래놓고 밑에는 보면 알겠지만 이것은 즉 앞문장 내용이야. 이 앞문장 내용은 반영한다. 대단한 중요성을 놓여진. 그러니까 또래 그룹에 의해서 놓여졌다는 건 뭐야? 또래 그룹에 의해서 필요로 하는 어, 중요성. 뭐에 관해서? 타인 지향성 행동에 대한 어떤 저기 또래 그룹에 의해서 놓여진 중요성을 의미한다. 이건 뭐 그냥 끊어도 되겠네. 대해서라고 해도 되겠다. 그지? 어, 굳이 이렇게 안 꾸미고. 타인 지향성 행동에 대해서 또래 그룹에 놓여진 어떤 중요성을 반영한다. 어. 그 또래 그룹의 아, 타인 지향의 행동이라는 것은 의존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한테 의존하는 거지 내가 아니라. 그다음 peer group들은 사실 뭐를 요구한다? 순응을 요구한다. 뭐를 희생해서? 어떤 개인을 희생해서 이 말이지. 어, 개인을 희생해서. 내용 그런 식으로 구성돼 있지. 내용은 뭐 이렇게 비교대조 문장이라 그렇게 어렵지는 않, 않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 되겠지?